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컴퓨터 마인크래프트 일 점 구 버전 일 점 구 점 이일 이 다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마, 인, 크, 레, 프, 트, 트, 일 점 육 점 사, 사.
균형을 바르지 못하면 발과 연결된 쉽게 무너집니다.
설치.
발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발이 건강해야 몸 건강도 잘
아, 맞다. 이거 오류죠. 어, 지금 여기 있죠. 이렇게 이런 게 나와요. 근데 일 점 육 점에서 어, 바꿀 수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요. 예, 하고 해요. 그러면 이게 들어올 거예요. 아, 이거 아니네. 잠시만요. 갔다 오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누르세요. 그러면 파일 전송 시작. 전송 시작. 아, 누르면 됩니다. 그렇죠. 나가버려. 안 되네. 여기 있죠? 이게 떠요. 이게 떠요. 여기 일 점 육 점 마인크래프트 일 점 육 점 사 비 이게 떠요. 이거 누르세요.
디즈니 프린세스의 성을 글리치 글러브로 만들어봐. 프린세스를 골라 매직 스노우를 넣으면 아름다운 princess가 bling bling. 반짝이는 회전 캐슬에 예쁘게 장식하자. 글리치 글러브 디즈니 프린세스.
이게 나와요. 그래서 열기. 어. 이런, 이런 폴더가 있어요. 그럼 찾아봐요. 한번. 비키라니까.
제가 지금 컴퓨터에 지금 오류가 있네요. 네. 저는 왜 안 되는지 알아요? 저는 전 다운, 다운을 받았으니까 안 돼요. 안 돼요. 다운을 받았으니까 안 돼요. 다운을 받았으니까 안 돼요. 그럼 오늘 바이. 그럼 바이. 됨.